어, 대중문화의 약간은 언더그라운드 문화의 그 메카, 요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빽판에 대한 전시가 있었습니다. 아, 처음으로 어, 빽판이라는 것이 하나의 학문적 대상, 또 일종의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것으로 인정받은 계기가 됐던 전시라고 평가되고 있는데요. 이 전시를 보시고 필 받으신 오른쪽에 최규성이라는 음반 컬렉터이자 음악평론가께서 혹시 이 자리에 와 계신 건 아니죠? 네, 다행입니다. 네. 그래서 어, 그 본인이, 본인도 원래 수십 년간 빽판을 사-, 저랑 비슷한 연배더라고요. 저보다 한 두 살 밑인가? 근데 어, 네 살, 어쨌든 이분도 열심히 저처럼 중학교 때부터 빽판을 모으시고 그러다가 어, 새삼스럽게 이 전시를 보시고, 어, 또 빽판과 원판을 수집해서 빽판의 전성시대라는 책을 냈는데 절판됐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못 샀습니다. 어, 본인이 한 만 장 정도의 앨범 중에서 고른 사천 장의 어, 사진이 실려 있다니까 어마어마한.